어자 플레이.
너무 세게 뛰면 안 돌아가잖아.
형님 결혼식 와줘서 고맙다고.
감사합니다.
잘 써.
아, 전주에서
뭐라 하지 마, 이씨.
희철이 형한테 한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누구 한 명 안 온 거 같은데?
승욱이요.
아.
승욱이 왜 안 왔어?
은보도 안 왔구만.
은보는 알려줬잖아.
와! 와, 승욱이! 와!
와, 이제 회원이 많아졌다. <laughs> 4대4 하던 시절 있었는데.
야, 우리 3대3도 해봤어. <laughs> 야, 너 준사 너 오기 전에 우리 3대3도 했어.
노암초 얘기하려면 얘기하지 마.
그래.
안 배운 사람 노암초 레전드 사건 얘기하려면 그 호식이 인당 한 마리씩.
야, 우리 레전드 사건 진짜 많아. 야, 한 번 뜯고 버렸어. 대영아, 한 번 해. 때려버려. 대영아, 주. 대영아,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희철이 형 무슨 색이야?
형 이쪽으로.
파란색이야?
신형 파란색이신가?
이거 왜 안 줘? 씨발려나.
저기 두 번째 팀이셨잖아요.
나 몰라. 못 봤어.
<laughs> 어디 형광색?
희철이 형님 여기 둘 중 하나 TDP 팀이야.
아니야, 우리 팀 아니야. 우리 팀 아니야. 형광색이신갑다.
형광색?
네.
형광색에서 강력하고만?
아이고, 태형이 good.
템포가 빨라.
애들 요새 잘해줬다니까. 그럼 승욱이가 그러면 주황색인가?
우리 저희. 해봐. 해봐. 오!
아. 야, 동구 씨, 동구 세례 그래. 와이프가 오지게 좋아하겠네. 동구 팬인데.
재영아 해줘. 재영 해줘야 돼 이제.
뭐라 할 때 뭐라 해.
야 뭐라 해야 돼. 나이스 와 이 패스.
동구 해봐.
아, 좋아.
어, 뭐야?
나이스.
야, 동구 나이스 패스.
오 뭐야? 야 상관아 패스 좋았다.
야, 이거 베어링 고정이 안 됐어.
상관 good. 가자 종일아.
잘 봤는데? 안 돼. 동구 열어. 가야 돼. 반대 열어. 반대 열어.
민아, 계속 나와 있어.
아 미안.
내가 너무 안 돌아간다.
그래, 너무 안 돌아간다. 얘를
이걸 풀면 돌아간다니까? 아 진짜야.
<laughs> 내가 해봤다고.
이거 아니 풀면 돌아간다고. 해봐 지금 해봐. 아니 그게 아니라 돌다고.
아, AS 맡겨.
아니 지금 돌아간다. 잘 돌아간다니까. 아, 진짜라니까. 고쳐볼까?
이거 빼줘.
이게 내려와서 그러잖아 너 지금.
이거 빼줘, 빼줘.
어.
이거로 고정 잘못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해볼게. 저번에 안 그랬는데? 원래 움직이는 거 아니야?
용야, 이거 좀 빼줘봐.
나.
이거 빼줘.
이거 어떻게 건데?
홈에 맞춰가지고. 홈에 맞춰서. 어, 그렇게 해갖고 여기 딱 열고. 어.
반대, 반대!
어, 왔다. 상범이 왔다.
뭐 왔어?
왔어? 잘 다녀왔어?
응, 잘 다녀왔지.
어, 형제 왔어?
근데 생각해봤거든? 이거 맞잖아.
뭔가?
맞지? 야 이게 맞잖아. 이게 지금 돌아가게끔 돼 있잖아 설계가.
이거 원래 이렇게
맞잖아. 그래 원래 이거 원래 맞구만.
맞는 거 같은데?
그래 맞아. 원래 이랬어.
실제로 모르는 거 맞아, 분명히.
어. 이거 맞다니까?
그냥 몰라, 이거.
이건 뭐 하는 건데?
<laughs> 이거 뭐 하는 건데, 씨.
야,
존나 씨발 존나 꽉 잠가놔가지고 풀리지도 않노, 씨.
덤앤더머드리는.
안 풀리는 건가?
나도 오늘 여기까지.
야, 오늘 여기까지만 쓰자 이거는. 에이스 맡겨야 되나? 그게 맞나?
왔다.
머리다.
왔다.
야, 이거 올라가는 거였어, 이렇게, 씨. 이것도 올라가. 와, 더 높게 찍을 거, 씨. 어떡하지. 됐다. 봐봐, 이게 훨씬
야 너도 이렇게 움직여봐.
안 움직여.
원래 움직이는 거야.
내가 고정시켜놔서 안 움직이는 거지.
고정 장치가 있나 보지.
그래, 고정 되겠지. 고정 안 될 리가 있나.
저번 주에 뭔 일이 있었던 거요?
몰라.
어?
이건 이거 움직이는 거고.
이거 대가리를 고정시켜야 돼.
그래.
목으로 고정시켜야 이게 쉽진 않아요.
뭐가 있나 봐. 그래. 오늘 저걸로 돼.
나이스 패스.
각도가 안 맞구만. 틀어졌구만.
이건 여기 알아.
이거 수평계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맞추면 된다고. 나이스 조길이.
주라해 주라해.
나이스.
태형 슛! 오, 좋다!
나이스. 뛰, 뛰, 뛰.
땀나게 덥구만. 낮보다 시원하다.
응. 지금 딱 균형 맞다.
공 하나 더 있나?
우선 휴대폰 들고 와봐. 후레쉬 좀.
아니 어차피 사람이 더 이상 안 받아. 그지 어차피 고정으로 빠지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세 팀밖에 안 돼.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하겠습니다.
준서가 너무 빨리 돌아왔다.